아, 영미야, 알아. 아니, 이거는 왜 그런 거시기 아이는 그냥 내가 아, 그거는 백분이야.
안녕하십니까. 광명사 연합창단장 김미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성관스님 열반 이십 주기 음악회에 참석해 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법 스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 불교 태고종 제주 종무원장이신 휴안 스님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불교 태고종 정, 전 종무원장이신 탄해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제주도 노인복지관장이신 현파 스님 소-, 현파 수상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도내 각 사암 주림 스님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시간관계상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성보문화원장 강규진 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한국불교태고종 태고복지재단 김근노 태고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제주불교대학 총동창회 도대영 회장님 소개합니다. 기타 요양원 한간희 원장님 소개합니다. 고영진 사장 김충열 단장님 소개합니다.
이어서 각 사찰 합창단장님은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제주불교연합회장이시며 법화그룹 합창단 두정아 단장님, 관음정사 합창단 전재양 단장님, 관음사 합창단 조은성 단장님, 한마음 선웅 김수정 단장님, 금봉사 합창단 오덕화 단장님, 제석사 수석부회장 서경림 수석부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괄하게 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한국불교 태고종 제주교구 종무원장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그 우리 일량스님만 할 때 합창단 지도법사를 하여튼 많이도 했습니다. 사실 이 합창제에 종무원장 격려사가 격이 좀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노래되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요. 저는 제가 격려사는 팜플에 있기 때문에 그 팜플렛으로 대신하고 지금까지 제가, 제가 그 성관 스님하고 좀 그 돌아가신 성관 스님하고 인연이 저는 굉장히 깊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구십구 년도 스님하고 같이 원광대학교 대학원을 같이 다니면서 목욕탕 생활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런 아주 뜻깊었는데 또 성관 스님 돌아가시기 전날 마지막으로 같이 했던 사람도 접니다. 왜냐하면 그때 태고원이 그렇게 오픈하기 직전이었는데 성관 스님이 초대 원장으로 거기 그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그걸 같이 해가지고 하자 보수하는데 이렇게 같이 갔는데 어, 얼마 없으니까 한 일곱 시쯤 되니까 갑자기 열반에 그 입적하셨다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 그분이 살았으면은 저보다 먼저 종무원장을 해가지고 제주도 불교 발전을 위해서 많은 부분에서 헌신하지 않았나 싶어서 이 자리에 올리면서 저도 그 사찰 주지지만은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 사찰에서 이렇게 성대하게 합창제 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포교를 하면서 제가 뭐 했나 하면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하여튼 저도 오늘 보면서 우리 정말 축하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지금까지 성관 스님이 그 합창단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그 합창단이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지금 광명사가 이 정도 발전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요. 제가 오면서 그 적어왔습니다.
이분들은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저기 잘 소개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했던 시간 관계상 잘은 소개 못하겠고, 제일 대 그 이여춘 단장님이 초석을 놨고요. 제이 대 오하열 보살님, 제삼 대 김일순 단장님, 제사 대 김순덕 단장님, 오 대 김영선 단장님, 육 대 김신양 단장님, 칠 대 변애생 단장님, 팔 대 오수민 단장님, 그리고 우리 주지 일량스님이 좀 올라오십시오. 예. 그 저기 이쪽으로 서세요. 예. 이쪽. 김희숙 단장님 이쪽으로 와서 서세요. 제가 오늘 이 사실 이 두 분이 성관 스님은 여기 저기 할아버지 그 숫자 명자 큰 스님하고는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제가 제주도 내려오자마자 그 큰 스님 모시고 제를 지낼 때 그 큰 스님 모시고 같이 다녔고요. 또 성관 스님하고 같이 했고, 세 번째 그 수명 스님 돌아가신 역장하신 수명 스님 손자가 또 삼 대가 이제 스님이 돼서 광명사를 이 정도 해가지고 정말 그 아마 그 극락세에 계시면서 굉장히 기뻐하시라고 봅니다. 오늘 본인 시간 관계상 인사를 못했지만은 우리 주지 일량 스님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니까 옆에 우리 김희숙 단장님 굉장히 열성적인 단장님 같아요. 보니까 그 어려움 주면서 사찰에 다니면서 스폰서도 받고, 오늘 이 합창단 할 때 아마 우리 김희숙 단장님이 그리고 또 단원 여러분들이 가장 힘썼기 때문에 오늘 이 성황력으로 합창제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단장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있으면 다 소개해주고 싶지만은 더 이상 하는 것은 시간관계상 그 솔직히 그, 그 A가 아닌 것 같고요. 여기 계신 모든 우리 불자님들 오늘 가정마다 부처님의 가피가 있어가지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합창제가 끝까지 갈 때까지 가지 마시고, 나는 또 혹시 중간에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가시지 마시고 그 끝까지 앉아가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